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즐거운 음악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초대 손님을 모셨거든요. 그 초대 손님이 여러분에게 즐거운 노래를 들려준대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요즘 이 사람 모르면 TV를 잘 안 보는 사람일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아리아리랑 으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대는 웬구엔과 누구야 구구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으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노래 잘 들어보았지요? 선생님, 오늘은 이분을 초대해서 우리 음악 시간에 이분께서 여러분에게 즐거운 도라지 타령을 가르쳐 주실 거예요. 자, 우리 박수로 초대해 보겠습니다. 나가인 선생님 나와주세요. 얘들아, 안녕. 난 나가인 선생님이야. 오늘은 나와 함께 도라지 타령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 교과서를 한번 펴주겠니? 자, 교과서 몇 쪽일까? 자, 뒤로 많이 갔단 말이지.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도라지 타령의 쪽수는 16쪽이란다. 자, 오늘 배울 도라지 타령 여러분 들어본 적 있어? 내가 이 도라지 타령에 대한 전설을 준비해 왔거든? 한번 들어볼래? 어떤 전설이 도라지 타령에 들어있는지 함께 살펴보자고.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도라지라는 아리따운 처녀가 살았어요.
안녕. 난 도라지야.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도라지 처녀는 날씨가 좋은 화창한 봄날 뾰롱뾰롱 약초를 캐러 산으로 올라가는 중이었어요.
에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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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야 나 한다. 치워자 하자.
아유, 아유, 날씨가 좋구나. 아, 봄 날씨야. 어머, 저기 나비. 어머, 저기 꽃.
아름다운 꽃과 나무 사이에서 도라지 처녀는 더욱 싱그럽고 청초한 아름다움을 풍겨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띠로리 띠로리로리로리 거기에 아주 멋진 청년이 약초를 캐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아, 어머나, 내 이상형이야. 어쩜 너무 멋진 님이구나. 눈은 까맣고 코는 오똑하고 어깨가 떡 벌어진 게 내 스타일이야. <laughs>
난 이미 저님에게 사랑에 빠져버린걸.
한참 넋을 잃고 바라보는 도라지를 청년이 돌아봤어요. 픽. 도라지는 깜짝 놀라서 나무 뒤로 몸을 숨겼지요. 하마터면 걸릴 뻔했네. 나 내일도 보고 싶구나. 도라지 처녀는 황급히 몸을 숨기고 그 다음날 또 산을 올랐지요. 오늘도 있네. 여전히 그 멋진 청년은 약초를 캐고 있었지만 청년은 도라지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슬픈 일이 일어났지 뭐예요. 도라지 처녀가 사랑하는 그 청년이 다른 여인과 결혼을 한다고 하지 뭡니까? 도라지 처녀는 그 멋진 청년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할 기회조차 잃고 말았답니다. 내 사랑하는 님, 당신을 사랑하는데 왜, 어찌, 왜 당신은 저를 떠나시나요? 때는 너무 슬펐지만 늦었어요. 청년은 다른 여인에게 장가를 슝 가게 되었고 도라지 처녀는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청년이 결혼한 후 도라지 처녀는 청년을 그리워하다 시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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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앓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님, 내 사랑하는 님. 어머니, 저를 뒷산 길가에 묻어주세요. 죽어서라도 길가에서 청년을 보고 싶었던 도라지 처녀는 유언을 그리 남겼어요. 도라지 처녀는 점점 수척해지고 쭉쭉쭉 결국 죽고 말았답니다. 뾰로롱. 처녀를 묻어주고 그 다음에 처녀의 무덤가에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꽃이 피어났어요. 퓨, 뾰로롱. 아니, 이게 무슨 꽃이지? 처음 보는 꽃인데? 도라지의 무덤에서 피어났으니 도라지라고 불러주세. 그 이후로 그 꽃은 도라지 꽃이라고 불렀답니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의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개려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녹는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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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지화자 좋구나 아이씨그 좋구나 내 사랑아 라는 노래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답니다. 믿거나 말거나.
자, 모두 전설 잘 들어봤지? 이 도라지 타령에는 이렇게 슬프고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었구나. 우리도 이 가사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서 오늘 도라지 타령을 나와 함께 배워보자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와 함께 이 도라지 타령을 한번 익혀보자고. 어떻게 익힐 거냐면 내가 한 소절을 부를게. 그러면 너희들이 날 따라서 이 도라지 타령을 불러줘. 할 수 있겠지? 처음 부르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그리고 장구 반주 없이 그냥 목소리로만 부를 거야. 자, 그러면 준비됐어? 자, 목 좀 한번 풀어보자. 자, 준비됐지? 자, 나와 함께 한 소절씩 한번 따라해보자. 도라지 도라지 시작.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깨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 에요 에요 에헤요 에야라 난다 지화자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자, 어떻게 처음인데 잘 따라해봤어? 자, 아직도 악보를 잘 못 보는 친구가 있는 것 같아. 내가 갑자기 도라지 1절 하다가 한두 뿌리만으로 넘어갔더니 당황했던 친구가 있어. 자, 여기 도돌이표 보이지? 자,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신산천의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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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치와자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자, 이런 순서대로 가는 거야. 자, 어떻게 이 노래 들어본 적 있지 않아? 되게 유명한 민요인데 경기도에서 많이 불려졌던 경기도 민요야. 자, 그럼 이번에는 나와 함께 장구 장단에 맞춰서 이번에도 내가 먼저 부를 테니까 너희들이 따라서 불러줘. 자, 우리 이번에 같이 배워볼 장단은 세마치 장단이야. 세마치 장단은 다음 시간에 익혀볼 거고 오늘은 일단 노래를 익힐 거니까 장구 장단에 맞춰서 한번 불러보자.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장구 장단에 맞춰서 한 소절씩 따라해 보자고. 자, 나가인 선생님을 따라서 해봅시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개어도 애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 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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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났다 지와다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얼쑤! 야, 니네 와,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데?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한 소절씩 익혀봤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불러보면 어때? 할 수 있겠지? 자, 혼자만 집에서 부르면 민망하니까 다른 친구들이 부르는 소리와 함께 들려주도록 할게. 자, 준비됐니? 자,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같이 불러보도록 하자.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해바구리 철철철 다 넘는다. 에헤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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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지와다 좋다 얼씨구 좋구나
오, 너희들 진짜 잘하는데? 내가 다 아는 방법이 있지. 혹시 입 안 벌린 친구도 있는 거 아는데 지금 따라 부른 친구는 정말 잘했어. 자, 아직까지 입을 안 벌린 친구가 있다면 다시 불러보도록 해보자. 자, 나가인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도라지 타령 불러봅시다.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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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미 철철철 다 넘는다. 에헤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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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시와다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자, 이번 시간에 어때? 도라지 타령 잘 익혀봤지? 너희들 생각보다 민요를 정말 잘 부른다. 다음 시간에는 나랑 세마치 장단도 같이 배워볼 거거든? 세마치 장단 배우기 전에 오늘 익힐 도라지 타령을 더 열심히, 더 익숙하게 잘 익혀주길 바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불러볼 건데, 불러볼 때 내가 정말로 멋진 도라지 타령을 연주하는 반주 영상을 가지고 왔거든? 그 반주 영상에 맞춰서 오늘 배운 도라지 타령을 마지막으로 불러줘. 그러면 나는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